안녕하세요. 제주갑 국회의원 송재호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지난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드셨죠. 신축년 새해는 일어난 코로나의 아픔과 위기를 딛고 정말로 좋은 날, 기쁜 날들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새해 시작을 제가 평소에 좋아하고 즐겨 읽는 시 한 편으로 어, 열도록 하겠습니다. 정호승 선생님의 나는 희망을 거절한다라는 시인데요. 나는 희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 희망에는 희망이 없다. 희망은 기쁨보다 분노에 가깝다. 나는 절망을 통하여 희망을 가졌을 뿐 희망을 통해서 희망을 가져본 적이 없다. 나는 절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 희망은 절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다. 희망만 있는 희망은 희망이 없다. 희망은 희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보다 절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이 중요하다. 희망에는 절망이 있다. 나는 희망의 절망을 먼저 원한다. 희망의 절망이 절망이 될 때보다 희망의 절망이 희망이 될 때 당신을 사랑한다. 이런 시인데요. 어, 제 표현으로는 깊은 골이 높은 산을 만들다고 그렇게 제가 잘 씁니다. 어, 작년에 골짜기가 새해에는 높은 산을 만드는, 작년에 우리들의 아픔과 절망이 새해에는 기쁨과 희망을 만들어내는 그런 원동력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에게 보내준 성원 각별히 감사드리고요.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송구함도 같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찰을 통해서 새해에는 도민 여러분과 함께 어제의 절망이 오늘과 내일의 희망으로 꽃피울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